쿠폰 비용 없는 구백 원 대낙 사커닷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스카우터입니다. 오늘은 최근 공식 경기 슈챔권에서 구단가치 단 팔백억으로 최상위 등급을 유지하고 있는 유저분의 포메이션 하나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사이삼일을 활용하는 유리씨 일공이이님이 바로 그 주인공인데, 조단위의 구단가치가 즐비한 최상위권 환경에서 구단가치 단 팔백억으로 슈챔권을 유지하고 계시며 전체 급여, 카드들의 시즌조차도 거의 삼 년 전, 사 년 전 피파에 머물고 있을 정도로 구시즌의 금카를 활용해 다음과 같은 높은 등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포메이션 역시 일반적인 사이삼일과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일반적인 사이삼일의 경우 팀 성향의 위치 선정을 조직조직을 활용하는 것이 일반적이고 지공과 역습을 자유롭게 오가는 포메이션답게 전체적인 수치들을 중간값에 두고 활용하는 것이 대부분이지만, 유리씨님의 사이삼일은 전개와 공격 모두 자유자유를 두고 활용하고 있고 크로스, 패스 수치 등 전체적인 수치들을 꽤나 높인 정석의 사이삼일과는 조금 다른 유형의 수치들을 활용하고 계시죠. 개인 전술 역시 일반적으로는 공미의 균형 잡힌 수비 지원을 사용하고 자유 역할 혹은 페널티 박스 안 침투를 달아주는 것이 일반적이나 공미의 전방의 대기를 달아 포지션은 공미로 활용하고 있지만 최대한 수비 지원을 줄이고 전방에 압박시키는 센터포워드와 같은 롤을 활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전체적인 팀 전술과 개인 전술로 미루어 보았을 때 수비적인 안정감에 우선을 둔 사이삼일이 아닌 마치 센터포워드를 활용하는 사두두들과 같은 굉장히 공격적인 포메이션이라고 소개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실제 인게임 내에서도 팀 전술의 핵심인 자유자유를 활용하는 이유를 십 분 살펴볼 수 있었는데, 이 포메이션 공격의 핵심은 중앙 돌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치 사이삼일보다는 사일이일이를 보는 듯한 느낌의 중앙 원투 패스를 통한 득점 루트가 인상적인데, 위치 선정 자체를 자유자유로 두다 보니 양쪽 윙어들이 중앙으로 들어오는 빈도가 굉장히 높고 스트라이커, 투볼란치와 스위칭하는 상황도 훨씬 많은 편이죠. 결국 윙어가 되었든 투볼란치, 스트라이커가 되었든 선수가 주 포지션에 머물지 않고 지속해서 스위칭을 이루어낸다는 것은 선수들의 활동량이 늘어나고 공간을 계속해서 창출해낸다는 뜻이기에, 특히 다음과 같이 중앙 위주의 공격을 풀어감에 있어 조직 조직에 한정된 루트에 비해 훨씬 더 다양한 공격 기회 창출이 가능하다는 의미이며, 스트라이커 투볼란치와 스위칭하는 상황을 노린 변형 사이삼일 포메이션이라고 소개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사이삼일 자체가 타 포메이션에 비해 선수 간의 간격이 좁기에 이 자유자유의 스위칭이 더 유기적으로 드러난다고 짚어드릴 수 있겠죠. 물론 이에 따른 단점도 분명한 편입니다. 기본적으로 스위칭이 특징인 전술상 투볼란치의 전진이 잦고 사이드로 빠지는 상황이 많기에 일반적인 사이삼일의 투볼란치처럼 수비 앞라인을 제때 보호해주지 못하는 상황이 빈번한 편이죠. 때문에 일반적인 투볼란치 기반의 포메이션들보다 투볼란치의 자리를 직접 잡아주어야 하는 상황이 많고 땡겨와야 할 상황이 많기에 커서 변경이 미숙하고 느린 유저들에게는 오히려 수비적으로 독이 될 수 있음은 분명히 해야겠으며, 많은 시행착오와 경험이 필요한 포메이션이라고 소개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인게임을 너무 재밌게 즐긴 전술입니다. 직접 활용해보며 느낀 점 역시 정리해본다면 일반적으로 알려진 공수 밸런스가 잘 잡힌 사 이 삼 일이라기보다는 깊게 배치한 선수들을 중심으로 중앙 공격에 치우쳐진 굉장히 공격적인 포메이션이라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침투, 역습의 한방을 노리거나 크로스 위주의 플레이를 선호하는 유저분들보다는 전형적인 패스 플레이를 즐기고 정적인 플레이보다는 빠른 원터치 패스를 즐기는 유저분들이라면 꼭 한번 써보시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분명 절대 수비적인 툴의 포메이션은 아니기에 피파에 대한 숙련도가 낮거나 수비에 자신이 없는 유저분들에게는 추천드리기 어렵겠으며 투볼란치의 가출이 굉장히 심하고 활동량이 넓은 포메이기에 일반적인 사 이 삼 일과는 전혀 다른 포메이션이라고 소개해드릴 수 있겠습니다.